자, 오늘은 2020년 최신 출시 예정작, 다양한 장르의 색다른 게임들이 사전 예약 중입니다. 6월 모바일 게임 사전 예약 및 기대작들을 간단하게 알아보죠. 첫 번째는 캐주얼 액션 게임, 슈퍼탱크 블리츠. 이 게임은 2017년 출시해 전세계에서 인기를 기록한 슈퍼탱크 대전의 차기작이라는 거. 다양한 부품들을 조립해서 나만의 탱크를 완성하고 다른 사람들과 대결을 펼치는 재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엔 인터페이스를 직관적으로 개선하고 캐릭터 요소를 강화시켜서 더 창의적이고 강력한 탱크를 완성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먼치킨 탱크로 만드는 거 쌉 가능? 이런 거는 상대방을 부들부들 거리게 하면 진짜 꿀잼이라죠. 인정? 나만 인정. 두 번째는 삼국지 전략게임 진삼국대전2. 2014년 출시한 진삼국대전의 차기작 게임인데요. 장점으로는 3D 그래픽 기반의 고퀄리티한 그래픽, 강해진 전략 전투 요소, 장수 육성 시스템이 더욱 재미있게 극대화시켰다고 하네요. 무려 300여 명이 넘는 영웅들과 수십 가지의 병사들까지 육성할 수 있으니 삼국지 전투 좋아하시면 개꿀. 더 놀라운 건 1000대 1000 대규모 전투도 펼칠 수 있다는데 관우랑 여포 키워서 다 조지러 간다잉. 세 번째는 미소녀 슈팅 액션 RPG 걸카페건. 탄환이 장막처럼 가득 쏟아지는 시스템, 일명 탄막 슈팅과 독특한 경영 시뮬레이션이 결합된 새로운 감각의 슈팅 게임이라는 거. 고품질의 일러스트는 물론 화려한 전투 이펙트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12명의 미소녀들의 풀 보이스 음성 지원, 소녀들과의 우정을 쌓고 친밀도를 높여 육성하는 재미까지. 특히 이 게임의 색다른 특징은 방대한 세계관을 지탱하는 애니메이션급 연출과 60시간 이상의 음성 지원으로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하네요. 미소녀의 전략적 슈팅 게임까지 미치고 오졌다리. 네 번째는 모바일 퍼즐 게임 애니팡4. 바로 2016년에 나온 애니팡3의 후속작 버전이라는 거. 현재 전체 예약자만 100만 명이 신청. 와, 실화냐? 솔직히 애니팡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요? 제한 시간 동안 동물 3마리 이상을 맞춰서 없애는 퍼즐 방식으로 이번 애니팡 4탄에서는 재미있는 수많은 미션과 남다른 터치감으로 손맛, 긴장감 넘치는 실시간 대전으로 심장이 쫀득쫀득 큰 즐거움을 선사한다고 해요. 다섯 번째는 스포츠 야구게임 마구마구 2020. 대한민국 대표 야구게임 하면 마구마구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는 2006년 온라인 야구 마구마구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인데요. 가장 특이점은 실제 선수 성적에 따라 카드 능력치가 달라지는 라이브 카드가 존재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한국 프로야구를 보면서 예측하고 분석해서 더 잘할 것 같은 선수에게 투자하는 색다른 재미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밖에 친숙하고 즐거운 SD 캐릭터, 투수와 타자 간 수싸움을 즐기는 실시간 대전, 편리하고 자유로운 이적센터를 지원. 자동 파밍으로 지루하지도 않고 나만의 덱을 짜고 성장시키는 육성 재미까지 있습니다. 와우! 올해는 스포츠 장르도 인기가 상승하겠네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잔혹 동화 RPG 시노앨리스. 다크 판타지라는 색다른 장르의 매력적인 신작 게임인데요. 사실은 이미 일본에서는 출시됐다고 합니다.
この名の通り。お 腹の中はの願いは枯れ。
매력적인 일러스트와 완성도 높은 스토리로 일본 애플 앱스토어 최고 매출 1위를 기록한 바가 있다네요. 이 게임은 당초 넥슨이 2019년 글로벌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이제서야 한국은 사전 예약 중이고 2020년 7월 18일 정식 출시 예정입니다. 특히 글로벌 사전 예약자 수가 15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니 wow unbelievable. 시노앨리스 스토리는 동서양에 나오는 동화 속 주인공들을 새롭게 탄생시켜서 독특한 세계관과 특유의 감성으로 재해석했습니다.
邪 魔だ、薄のら。
어릴 때 많이 봤던 동화 속 주인공들, 앨리스, 백설공주, 피노키오, 잠자는 숲속의 공주, 헨젤과 그레텔 등 개성 강한 동화 속 캐릭터들이 등장하여 작가 부활을 위해 서로 죽고 죽이는 잔혹한 이야기라고 하니 색다른 대작 냄새가 솔솔 나네요.
気持ち悪い。この 力で粉砕 する。
이번 6월 다른 다양한 장르의 신작 게임들이 사전 예약 중이니 출시가 레알 기대가 됩니다.
こ の力で粉砕する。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뿅!